야, 이게 왜 6탄까지 나오냐고. 그럼 나 뭐 거의 30분 넘게 이걸 찍었네. 호루라기. EV 호루라기. 집안이니까 민폐예요, 이러면. <gasps> 뮤츠인데 메가 뮤츠. 공룡시계. 이게 승찬이가 눈 다쳤을 때 병원에서 승찬이가 눈 바로 밑에 우산 찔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저 그거 기다리면서 이거 시계 보고 있었어요. 지루하더라고요. 요요! 요요인데 요요. 요요잉. 다음. 친구한테 받은 파일이 옛날 친구. 요거는 모기 퇴치 팔찌. 요거는 모르겠고, 스카치 테이프. 딴 요거잉. 요거잉. 뭐 이런 거잉. 미로 찾기 같은 거잉. 그리고 미니게임기. 요거 하네. 보자. 안에는 카드들이 가득. 다음. 여기 있네. fidget toy. 근데 fidget toy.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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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아하! 아무튼 요거. 안켈로도 있네. 스피로와 안켈로. 제가 공룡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애, 초식 중에서 두 번째로 좋아하는 애. 초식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좋아하는 애는 브라키오입니다. 요거 블랙팬서. 얘가 옛날에는 블랙팬서, 어벤져스 중에서 블랙팬서를 제일 좋아했었어요. 다음 요거. 요건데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가요. 얘는 이제 그 연필 꽂힌 거. 얘는 이게 뭐지? 뭐 이상한 거. 드래곤 길들이기 그거고, 이거 <laughs> 스토키. 다음 모르는 게 많네. 힘들다. 시계.
쿠로미에다가 탱탱볼, 그리고 요거 프롬플리스 X. 이게 이렇게 에다가 꽂는 거. 네, 여기는 아까 다 보여줬지 이미. 여기는 이런 것들, 요런 뭐 요런 거, 요런 것들 들어있고, 다음. 자, 이제 여기 방 리뷰는 다 했습니다. 이제 다른 방으로 넘어가야죠. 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런 식으로 벽에다가 뭘 많이 걸어놨고요. 요거는 제가 만든 캐릭터인 김상대군. 지금 3시 4분. 제 필통. 여기는 뭐 장난감들 많이 없고요. 아, 그리고 제 일기 읽기 영상도 나중에 올릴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고요. 리코더. 시끄러. 대왕 지우개. 승찬이가 유치원에서 받은 거, 옛날부터 썼던 이거. 학교에서 만든 거. 옛날부터 썼던 연필깎이. 진짜 옛날부터. 검은 영어펜. 예상하는 이거. 여기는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근데 우리 집에 이런 게 있거든요. 왜 있는지 모르겠어. 저걸 내가 산 적도 없고 어디서 받은 적도 없는데 요렇게 스키, 말랑이, 컴퓨터, 이런 식으로 책들도 있고, 여기 제 앨범. 그러니까 옛날 앨범인데 엄마 아빠가 만들고 승찬이 것도 있고 제 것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 옛날 제가 어릴 때 그거 있는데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아빠가 산 책들, 저는 모르는 책들. 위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 공공, 그리고 요게 끝이에요. 제 옛날부터 썼던 지갑. 그래서 좀 유치한 건데 진짜 옛날부터 썼던 다이노 포스. 진짜 옛날부터 썼었어요. 다음 공기 세트, 포켓몬 카드, 스키, 신비 아파트 AR 카드, 그리고 곤충박물관에 제가 살던 곳에 있는 곤충박물관에서 산 이 뭐냐 요런 제주도에서 산 거. 이 사슴벌레도 있는데 사슴벌레가 안 보이네. 사슴벌레가 여기 있다. 아, 이거 사슴벌레가 아니라 이게 헤라클레스, 요게 사슴 비슷한 거. 에다가 로봇 있고 요런 것들에다가 요렇게 요거는 잠깐만, 요거는 빛이 나는 거고, 요거는 빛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빛이 나는 귀엽죠? 엉덩이 충전할 수 있어요. 우주인 빛나는 거, 요것도 이렇게 빛이 빡 나는 거고, 우주 약간 우주 방안의 그런 거고, 요것도 빛나는 거 리모컨. 그리고 크리스마스가 지난 지 한참이지만 이미 그래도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2. 그리고 카드 뒤에는 떨어짐. 밑에도 이런 것들이랑 사다리 타고 있는 애들. 그리고 요거 약간 스노우볼 비슷한 건데, 그리고 총, 불꽃 나는 총. 다음에 그때 소개한 고릴라 에다가 퍼즐, 이상한 로션 이게 다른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일단 이거 카드, 무한 카드 이런 식으로 펼칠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건틀릿. 그럼 여러분들 안녕. 퓨! 안녕. 아가 아니구나. 요거 만든 거, 요거 승찬이 사진, 요거 제 옛날 사진, 요거에다가 요렇게 해가지고, 그럼 여러분들 요거 그림을 보면서 안녕.